안녕하세요, 깨주부입니다. 오늘은 어버이날 파티를 위해 두릅튀김과 모듬튀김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두릅은 밑둥을 잘라내고 껍질을 벗겨주세요. 갑오징어 5마리를 튀김용으로 적당한 크기로 잘라줍니다. 고구마 2개를 얇게 썰어줍니다. 얇아야 빨리 익습니다. 비닐봉지에 고구마와 튀김가루 약간을 넣고 흔들어서 고구마에 튀김가루를 살짝 입혀줍니다. 두릅과 표고버섯도 비닐에 넣고 튀김가루를 약간 넣어 코팅해줍니다. 물기를 제거한 갑오징어도 튀김가루를 약간 넣고 흔들어서 튀김옷을 살짝 묻혀줍니다. 튀김을 바삭하게 하기 위해 얼음물과 튀김가루 1:1 비율로 튀김 반죽이 흘러내리는 느낌으로 만들어주면 됩니다. 튀김 반죽에 소금 2꼬집을 넣어 간을 맞춰줍니다. 튀김 기름의 온도는 튀김 반죽을 조금 넣어서 바로 떠오르면 적당한 온도입니다. 불은 중불 혹은 약불에서 두릅을 튀겨야 합니다. 참두릅은 살짝 데친 상태에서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오래 튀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튀김은 두 번 튀겨주면 바삭하기 때문에 한 번 더 튀겨내면 두릅튀김이 완성됩니다. 표고버섯도 튀김 반죽이 익을 정도만 튀겨주면 됩니다. 표고도 바삭한 맛을 위해 두 번 튀겨주었습니다.
고구마를 얇게 잘라 주었기 때문에 튀김옷이 익는 정도만 튀겨주면 됩니다. 고구마도 두 번 튀겨줍니다. 갑오징어를 넣어 튀겨줍니다. 튀김 반죽에 탄산수를 넣어도 되지만 얼음물로 반죽하는 것이 오징어 튀김에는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오징어 튀김도 두 번 튀겨주면 완성됩니다. 두릅튀김과 모듬튀김을 만들어 부모님과 함께 미리 어버이날 축하 파티를 했습니다. 깨주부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